지금의 시대에 이천이십사 년에 이커머스라고 하는 이제 온라인 유통 쪽에 무려 천구백 명이 인력이 줄었더라고요. 물론 쿠팡은 또 한 천백인가 천이백 명인가 늘었다고 합니다. 쿠팡을 제외하고 나면 이 온라인 유통에 이제 종사하는 사람들의 퇴사가 많아졌다. 어쩌면 이 다른 이 온라인 유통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퇴사해서 이 쿠팡으로도 많이 옮겨간 거 아닌가라는 추정도 해봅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온라인 유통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이 인력이 많이 줄었다. 이 자발적 비자발적 퇴사가 많았다 라고 이제 보여집니다. 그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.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온라인 유통도 저러한데 다른 쪽은 더 아마 어려워지지 않을까. 앞으로 삼 년, 사 년, 오 년 뭐 대략 이제 트럼프 이기 정부 기간 동안은 사람들이 이직하고 뭐 회사를 옮겨서 임금이 올라가고 하는, 연봉이 올라가는 그런 일은 잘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되게 아마 힘겨워질 것 같고 되게 빡빡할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이제 같이 근무하는 이 사십 대 초반에 이제 후배 직원이 묻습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는데 이직을 할까 어떨까 생각 중이라고. 그래 제가 바로 얘기했습니다. 미안한데 누구누구 씨는 지금 이직을 고려할 상황이 아닌 것 같다. 누구누구 씨의 나이가 지금 어느덧 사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이 우리 이, 이 시장에서 우리 영역에서 그 나이는 거의 되게 이 많은 나이다. 그리고 지금 우리 쪽 분야에서 인력을 신규로 뽑는 곳이 없다. 그리고 옮긴다 한들 안정적으로 그 회사에 뿌리, 매, 뿌리 내리고 살기가 매우 어렵다. 사실상 이직에 대한 생각을 하지 말라라는 쪽으로 말씀을 드렸죠. 근데 그 친구는 이제 아직 결혼하지 않았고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이 압박이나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적고요. 그저 지금 이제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좀 안 맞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얘기를 했죠. 지금 하고 있는 부서의 일이 안 맞다고 생각하면 회사 내에서 다른 길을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다. 회사 내에서 대책을 마련하는 게 좋지, 지금의 하는 일이 맞지 않다 해서 예, 자기에게 부족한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회사를 옮기는 것까지 고려하는 건 조금 너무 크게 나간 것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좀 더 신중하게, 좀 더 조심 조심하며 뭔가를 결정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전했던 거죠.
참 앞으로는 이 일자리가 늘어나기도 어려울 것 같고 신규 채용하는 곳, 경력직 직원을 뽑는 것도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. 되게 쉽지 않다라는 거, 되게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걸 아마 인정하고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, 그래야 밥 벌어먹고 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. 내가 어떤 사람인데, 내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데 나를 두고 그렇게 폄하하다니 라고 아마 그 친구가 제 얘기에 아마 속으로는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. 근데 예, 냉정한 현실은 알아야 되는 거죠. 남들도 지금 날고 기는 사람들도 다 힘들어하는데, 예, 내가 그만두고 연봉도 올라가고 좀 더 나에게 맞는 일도 하고 이러는 기회가 생기면 좋겠습니다만은 그게 참 쉽지 않다라는 거죠. 그러한 얘기들을 잠깐 했었습니다. 우리가 회사 다닐 때는 그 회사에서 내가 받는 월급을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그만두고 나가는 순간 되게 어렵다라는 거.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회사를 그만두고 나가서 새로운 곳에 들어가게 되면 월급 삼백만 원 이상, 실수령에 삼백만 원 이상 받는 일자리 들어가기도 되게 어렵다라고 말입니다. 뭐 저도 저의 고참 중에 모 회사에서 상무로 재직하다가 뭐 연봉 일억 한 오천, 일억 육천 정도 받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만두고 나왔더니 이제 중견회사, 그 다음에는 중소기업, 계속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더라고. 나중에는요, 나중에는 되게 이제 일자리를 못 잡고 허덕이다가 지금은 쿠팡 물류센터에 심야 일을 하러 가는 게 벌써 한, 한 오, 육 개월 됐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점점 이제 내몰리는 거예요. 자신이 일할 수 있는 곳이 계속 이렇게 남아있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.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필요하다면 어떤 식으로든 최대한 자기, 자신이 속해 있는 그 조직 안에서 살아남고 견디고 머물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남들이 자기의 자리를 굳건히 해주는데 마냥 도움이 되고 마냥 챙겨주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. 남이 나를 도와주겠거니 내가 회사에서 기여한 부분들이 얼마나 많은데, 이런 생각으로 자신에 대해서 과대평가하는 건 되게 우려스러운 것 같습니다. 언제든 회사로부터 내몰릴 수 있다라는 것, 그리고 회사가 원하지 않을 때는 언제든 내쳐진다라는 걸 인정하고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되게 무시무시하고 되게 어려운 이야기입니다. 언제든 우리는 조직으로부터 내쳐질 수 있다라는 걸 인정하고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직장 생활하는 사람들 상당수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제일 힘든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만두고 나가면 그보다 훨씬 더 힘든 일, 그리고 훨씬 더 적은 돈을 받으면서도 일해야 될지도 모른다라는 것. 그걸 명심하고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은 다 남들이 하는 건 되게 우스워 보이고 편해 보이고 만만해 보이고 자기가 하는 일은 되게 과대평가하기 마련인데요. 우리는, 우리는 생각보다 누리고 살고 있는지도 모른다라는 것. 어떤 분들이 그렇게 댓글을 남기더라고요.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불만스럽고 영 좀 시원찮다라고 생각되면 잠시 잠깐이라도 저기 뭡니까, 뭐 쿠팡 같은 물류센터 가서 어, 주말 내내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한 달만 일해보라고. 그러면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게 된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우리가 살아가는 게 참 쉽지 않다라는 거, 남의 돈을 번다라는 게 무지하게 어렵다라는 걸 사람들이 많이 듣지만 실제로 피부로 정말 그렇게 느끼고 정말 그렇게 인정하지는 못하는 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지금의 나라, 지금의 한국 경제 상황 속에서 앞으로 우리는 더 이상 연봉 인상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팍팍 올라가는 일이 앞으로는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걸 인정하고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되게 젊고 되게 활력 넘치는 인력들도 감원이 되고 하는 게 지금이다. 언제 어느 때든 여러 가지 이유로 회사에서 비자발적인 사직을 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라는 게 현실임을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나는 아닐 거야. 나는 열심히 했기 때문에, 나는 핵심 인재이기 때문에 그런 것과 상관없다. 이런 이야기는 아예 잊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